동공확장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동공확장은 동공의 크기가 정상보다 크게 확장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동공은 눈의 중심에 위치한 검은색의 작은 원형 구조로서 빛을 눈의 안으로 투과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동공은 조명에 따라 크기를 조절하여 눈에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합니다. 하지만 동공확장은 이런 정상적인 동공 조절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동공확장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약물의 부작용입니다. 일부 약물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동공을 확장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혈압약, 항우울제, 편두통약 등이 동공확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과 질환, 눈의 외상, 신경계 이상, 혈관계 이상 등도 동공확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동공확장의 주요 증상은 동공의 크기가 비정상적으로 커진 것입니다. 동공이 확장되면 눈의 빛 반사가 증가하여 눈이 더 밝게 보일 수 있습니다. 동공확장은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으며 만성적인 경우에는 기저 원인을 찾아서 치료해야 할 수 있습니다. 동공확장은 종종 의료진이 진단하기 위해 사용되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 의사는 동공확장을 통해 눈의 구조를 더 잘 관찰하고 안과 질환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공확장은 안과 수술 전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동공확장은 특정한 상황에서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약물 부작용이나 기저 원인에 의한 증상입니다. 따라서 동공확장이 지속되거나 불편을 초래한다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사는 환자의 증상과 원인에 따라 적절한 치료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몸뚱아리의 힘이 됩니다.